네, 오늘은 불완전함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한국 그 표현 중에 이 퍼센트 부족하다는 그런 표현이 아마 광고에 좀 나왔던 것 같아요. 이 퍼센트가 부족하다. 이 퍼센트가 부족하면은 구십팔 퍼센트 있다는 건데 상당히 높은 건데 그래도 뭔가 좀 아쉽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 퍼센트를 채워서 마저 완전하게 되면 좋겠다. 예, 그런 뜻이 거기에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 그 우리 윤동주라는 우리 크리스찬 어, 시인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의 그 시에도 보면은 어, 하늘을 우러러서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하는 그런 구절이 있었습니다. 한 점도 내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이 살고 싶다는 그런 소원이었습니다. 어, 굉장히 그 참, 어, 마음이, 어, 참 높고 고상한 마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어, 성경을 보니까, 어, 우리가 보기에 불완전한 것처럼 보이는 그런 모습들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어, 유익하게 보시고 또는, 어, 그것이 오히려 더 온전한 것처럼 그렇게 여기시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 그, 어, 경우들을 우리가 한 이 본문, 사사기 본문과 함께, 어, 한 세 곳 정도 살펴보면서, 어, 교훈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사사기 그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는데, 에, 그 가나안 땅에 원래 살던 그 원주민들이 있습니다. 에, 여러 이방 민족들이 있는데요. 블레셋의 다섯 군주라든지 가나안 족속, 시돈, 어, 또 뭐 여러 히위 족속이라든지 여러 족속들이 어, 있습니다. 본문에 따라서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저렇게 부르기도 하고 하는데 여러 족속들이 그 땅에 살고 있습니다. 이 땅의 백성들이 오랫동안 하나님 앞에, 어, 죄를 많이 짓고 우상숭배라든지 또는 성적인 타락이라든지 또 불의라든지 여러 가지 죄가 관영하고 많이 쌓이고 쌓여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 족속들을, 어, 땅에서 추방을 합니다. 그들을 이제 그 땅에 더 이상 살 자격이 없다 몰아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땅을, 어, 주시는 바로 그 사건이, 어, 출애굽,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애굽에서 건져내서 그 애굽에서 나와서 약속의 땅을 주는 그 타이밍이 이제 같이 맞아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약속을 이루어 주셔서, 어, 그들에게 땅을 얻게 하시고 또 나그네로 살던 이스라엘은 땅을 얻게 하시고, 어, 그 땅에서 좋은 것을 누리면서 죄를 잔뜩 지어왔던 그 민족들은 그 땅에서 추방하는 그런 이제, 어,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러한 시대가, 어, 주어진 겁니다. 그래서 모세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민족을, 어, 이끌고 그 전쟁을 수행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을 하는데, 우리 여호수아서 이 사사기 앞에 예, 나오는 여호수아서에 보면은 그 정복 전쟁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 칠 년 동안 크게 정복을 해나갔는데요. 어, 주로 이 큰 도시들, 큰 중요한 거점들을, 가나안의 거점들을 어, 이 여호수아의 그 지도 아래서, 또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군대 장관의 지도를 받아서 그렇게 해서 전쟁을 해서 큰 도시들을 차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큰 도시들만 정복을 하고 이 아주 많은 모든 그 마을들과 이 동네들을 다 정복한 것은 아니었어요. 어떻게 하셨느냐 하면은 어, 그 땅을 어, 그 지파 열두 지파의 에, 그 이름대로 어, 제비 뽑아서 열두 개로 나누고, 에, 그래서 할당을 어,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남은 어, 국지전을, 그 남은 작은 그 도시들을, 작은 마을들을 정복하는 일들을 어, 그 지파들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시대에 여호수아가 있을 때 그 출애굽을 하고 나와서 광야에서 훈련을 받고 광야에서 훈련을 받고 나왔던 그 시대에 그 세대 사람들이 그 땅을 여호수아 장군이 있을 때 그냥 다 정복을 해버리면 어 그냥 깨끗하고 깔끔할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여호수아를 어 하나님은 어 통해서 어 전쟁을 상당히 하시긴 했지만은 어 또 많이 남겨놓기도 했다는 겁니다. 많이 남겨놓기도 해서 그 남은 전쟁을 여호수아 다음 세대가, 그 처음에 그 광야에서 나왔던 그 다음 세대가 또 전쟁을 할 전쟁거리를 하나님이 남겨놓으셨다. 이렇게 말씀을 오늘 본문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 표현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전쟁을 가르치고 전쟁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셔서 이 전쟁을 끝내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 우리나라 천구백육십사 년에서부터 칠십이 년까지, 칠십삼 년에 철수를 할 때까지 우리 한국군이 월남에 파병을 갔습니다. 그래서 어, 해마다 어, 약 오만 명 가까운 정도의 그 정도의 어, 우리 인원이 월남에서 어, 이 전쟁터에서 전쟁을 어, 경험을 했어요. 어, 우리 그, 어, 왜 북한에서 남한을 못, 어, 이 대한민국에 못 쳐들어오느냐, 어, 이런 옛날에 그 우스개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어, 방위들 때문에 못 온다는 설도 있고, 또 요즘은 중이들 때문에 못 온다는 이야기도 제가 들었는데요. 어, 이런 것은 이제 우스운 이야기고, 어, 실제로는 그 이제 그 미군이 주둔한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어, 이 월남전에서 어, 이 실제 전쟁을 했던, 예, 우리 그런 어, 하사관들이라든지 또는 예비역들이라든지 실제 실전을 경험한 사람들이 상당히 그 무서운 그런 어, 이 군사력으로 우리 대한민국에는 보유가 돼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 실제 전쟁을 한 사람과 그냥 훈련만 한 거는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실제 전쟁터에서 어, 포탄이 떨어지고 총이, 어, 총알이 옆을 스치고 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전쟁을 경험했던, 그러면서 그 작전을 수행했던 사람들은 어, 그 전쟁에 어, 투입될 때 에, 바로 그 전쟁을 수행할 수 있는 상당한 능력이 있고, 실제로 어, 처음 전쟁터에 나간 사람은 똑바로 총을 겨누지도 못할 정도로 어, 그 전쟁터라는 것은 굉장히 그, 어, 사람이 어, 마음대로 그렇게 멋있게 싸우는 곳이 아닙니다. 예, 보지도 않고 그냥 총만 내놓고 그냥 하늘로 쏘는 그 정도로 이 사람들이 그 두려움을 갖는 곳이 전쟁터인 거예요. 그런 어, 전쟁의 이야기, 우리 실제 전쟁을 경험한 어, 사람들이 그만큼 가치가 있는, 예, 자원이라는 겁니다. 예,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한 시대만에 전쟁을 끝내지 않고 그 다음 세에도 전쟁을 물려줘서 예, 전쟁을 경험하게 하고, 그래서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을 또 배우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줬다는 것입니다. 이 전쟁이라고 하는 상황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하나님 백성으로서 갖추어지고 구비되는데, 오히려 전쟁이 앞세대에 다 끝나서 싸울 것이 하나도 없이 그냥 좋은 땅을 받아서 누리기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나은 환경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삶 속에 싸워야 될 거리가 있고 갈등이 있고 고민을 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지 않을 수 없는 그런 환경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괴로워만 할 것이 아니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좋은 은혜를 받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전쟁터, 복된 전쟁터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전쟁을 할 때 우리 하나님의 그 능력을 경험할 수 있고, 하나님의 신실하심도 우리가 체험을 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사랑도 더 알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남겨놓았다, 이렇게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습니까? 또 하늘의 시민권을 가졌단 말이죠. 천국에 갈 수 있다.
그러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 괴로움이 많은 세상에서 이렇게 딱 끄집어내가지고 그냥 천국으로 예수 믿는 날 옮겨주시면은 좋을 텐데, 예수를 믿고 천국을 우리가 얻었다고 하는데도 이 땅에서 말이죠, 이 불완전한 세상 속에서 이 많은 갈등과 고민을 해야 되는 이 세상 속에 우리를 남겨두시고 이 세상에서 우리가 씨름을 합니다. 죄와 씨름을 하고 마귀와도 씨름을 하고 역경 속에서 우리가 고민하면서 기도하면서 애쓰면서 또 기다리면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 바로 이 상황을 하나님께서 마치 우리 이스라엘에게 전쟁을 남겨놓으신 것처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전쟁을 남겨놨어요. 우리에게도 그러한 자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되고 우리 신앙이 자라고 신앙의 인격도 성장을 하고 말이죠. 그래서 이 불완전한 것 같은 그 상황이 더 깊은 목적을 가진 더 하나님의 큰 선을 이루어가는 과정이 될 수 있고 그러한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러한 선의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선의와 사랑을 믿고 우리의 상황 속에서 염려와 근심과 불평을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우리의 필요를 아뢰면서 이곳에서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지, 나의 생애를 어떻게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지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인내하면서 이 시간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더 체험할 수 있는 기회로 하시고 하나님과 더불어 이 상황을 이겨나가고 싸워나가는 그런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경의 불완전한 상황을 하나님이 더 온전하게 보신 그런 경우들이 사도 바울의 경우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면은 자기에게 하나님께서는 육체의 가시를 주셨다 그랬어요. 그것은 사탄의 사자라고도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마귀가 하나 달라붙은 것처럼 자기의 몸에 고통을 주는 게 있는데 그 정체에 대해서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두 가지 정도의 큰 설이 있는데요. 하나는 눈병이라고도 하고 또 하나는 간질이라고도 해요. 그냥 성경에 이런 거를 보면 이렇게도 볼 수 있고 저런 것을 보면 저렇게도 볼 수 있는, 그래서 막연하지만은 우리가 그래서 어쩌면 더 우리에게 적용하기가 좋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건지 모르지만 굉장히 몸의 질환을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 그 가시가 떠나게 해달라고 세 번 기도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면 팔 절에 그렇게 세 번 주님께 간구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세 번 기도했다는 것은 십 분씩 기도하는 거 세 번을 했다는 게 아니고 작정 기도를 세 번 했다, 그런 뜻으로 보입니다. 작정을 하고 기도를 많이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은 뭐냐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그랬어요. 족하다. 지금 네가 그 가시를 가지고 있는 그 상태가 족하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어, 온전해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너에게 온전히 나타나기 위해서는 너에게 약함이, 그 육체의 가시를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통해서 어, 역사하는데 어, 바로 적합한 환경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해서 나는 오히려 자랑을 하겠다고 사도 바울이 마음을 바꾼 것을 말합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 약함을 가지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해진다. 왜 이렇게 하나님은 가시를 주시고 약함이 필요할까요? 예, 그 고린도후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무 하나님께 많은 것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미 내가 하나님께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다. 그래서 나는 자만할 수 있는 거리가 있다, 이 말입니다. 나는 자만할 만한 사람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나를 쳐서 이와 같은 가시를 주셨다. 내가 자만하지 않아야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어려움을 겪고 낮아졌을 때 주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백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굉장한 역설의 말씀입니다. 내가 약한 그때, 내가 나는 약하지만은, 나는 능욕을 받지만, 나는 궁핍을 경험하지만, 나는 박해를 당하고, 나는 곤고를 겪고, 나는 몸에 고통을 당하지만은, 그러나 바로 그때 내가 약한 그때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겸손하게, 내가 교만하지 않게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내가 살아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주의 능력이 나타나고 그리스도의 역사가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나는 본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 내가 약한 그때 바로 그 약한 모습으로 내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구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큰 능력이 오히려 그때 나타난단 말이에요. 예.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제가 아는 제 주변에 목사님들 중에 어떤 특별히 남다른 어떤 능력을 베푸는 그런 도구로 쓰이는 분들을 보면은 가시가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의 어떤 약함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오히려 남의 병은 기도해주면 금방금방 낫는데 자기 병이 있어요. 자기 병을 가지고 고생, 늘 겸손한 마음을 잃지 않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제가 여러 번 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만해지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첩경입니다. 마음이 높아지고 남들의 자기를 높이고 어, 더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자랑하기 시작하면은 하나님하고 멀어져요. 사람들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는 우리에게 약함이 있고 또는 궁핍이 있거나 또는 가시가 있어서 괴로운 속에서 우리가 정말 부족한 질그릇인 것을 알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구하고 살아갈 때는 하나님의 가까이 하심이 있고 하나님이 그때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우리를 사용해 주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 그렇다고 모든 고통을 그냥 참으라는 건 아니겠죠. 예, 사도 바울도 세 번이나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고쳐주시면 감사하고, 그러나 하나님의 어, 꼭 그렇게 필요가 있는 어, 그 어떤 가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이 은혜라고 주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 어, 세 번째로 제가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은 어, 사도 베드로인데요. 어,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도 열심히 많은 사람이 아닙니까? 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처음 고백했던 것도 베드로고, 어, 그리고 또 바다 위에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어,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바다 위를 걸었던 유일한 제자도 베드로입니다. 어, 그런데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어, 그 제자들이 있는 가운데서 닭이 울기 전에 너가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할 것이라는 말씀을 하게 됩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십니까? 어, 베드로는 모든 제자들도 다 그랬지만 절대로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 어떤 일이 일어나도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했어요. 예수님이 이제 그 고난 받으실 때가 되니까 어, 자신이 어떤 고난을 당하게 될 거다. 그리고 너희들도 나를 버리게 될 거다. 이런 이야기를 어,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때 어, 베드로가 남달리 어, 그렇게 호언을 했습니다. 어, 혹시 이 다른 제자들이 주님을 다 버렸더라도 나만은, 나만은 다릅니다. 나는 다릅니다. 나는 달라요. 쟤들은 어, 주님을 배신할 수 있지만 나는 다릅니다. 이렇게 하면서 어, 버리지 않겠다고 했을 때 예수님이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닭이 울기 전에 너가 나를 세 번 부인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의 말씀이 더 구체적으로 더 나와 있어요. 거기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은 어, 어, 뭐라고 했느냐면은 사탄이, 시몬아, 사탄이 밀을 까부르듯 하려고 너희를 요구했다. 이 말은 마귀가 시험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정식으로 청구를 했다는 겁니다. 예, 영적인 세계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호언장담하고 하나님이 마귀가 저 말을 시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한테 정식으로 이제 청구를 합니다. 그러면은 그 청구를 받으면 마귀가 테스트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 밀을 까부를 때, 이 가벼운 거는 날아가고 알곡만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 시험을 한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 베드로가 말한 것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셨다고 했어요. 뭐라고 했느냐면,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너는 실패하는데 그러나 실패해도 믿음이 떨어지지 않고, 실패해도 믿음이 떨어지지 않아서 돌이켜서 회복을 하고, 회복을 한 다음에 다른 약한 형제들이 너처럼 시험을 당하고 너처럼 배반을 하고 그렇게 자기 약속을 못 지키고 이렇게 했지만 그들을 네가 붙들어주는 역할을 해라. 이렇게 예수님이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베드로는 물론 나는 주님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고 감옥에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지만 아, 너는 닭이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수 있다. 아, 부인한다. 네, 어, 네가 그렇게 약한 것을 내가 너무 잘 알고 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여러분, 왜 예수님은 이 베드로에게 에, 너가 아, 시험에 넘어지지 않도록 내가 만들어주겠다, 에, 너가 아예 에, 나를 부정하지 않도록 내가 만들어주겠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거나 그렇게 기도를 하지 않고 믿음이 떨어지지 않아서 넘어진 다음에도 다시 돌이키고 그 다음에 형제를 붙들어주는 사람이 되게 그렇게 기도를 해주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왜 한번 실패를 하도록 그까지는 두고 그 다음에 회복을 시키시는 말입니다. 왜 기도를 그렇게 해주시는 말이에요? 왜 그랬을까요? 어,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어, 믿어지는 것은 이것입니다. 베드로는 어, 남달랐어요. 사실 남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버리지 않습니다 하는 어, 자기를 높이는 마음이 있었어요. 다른 사람보다 자기가 낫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마음은 하나님하고 함께 가지 못합니다. 그 마음을 품고는 우리가 하나님하고 동행을 못해요. 하나님의 은혜는 어디에 우리를 부르냐 하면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라 그랬어요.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마음을 가졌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써주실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겨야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해 주실 수 있어요. 그 자리에 있어야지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다른 사람보다 나은데 왜 안 써주냐 하는 사람은 그래서 안 써주시는 겁니다. 나았기 때문에 <laughs> 하나님 쓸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보다 내가 낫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이 나보다 낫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때 하나님 우리를 써주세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말이죠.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가 실패를 해야만 베드로가 자기를 과신하고 남 위에 자기를 높이던 그 마음을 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실패가 베드로에게 약이 되어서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 실제로 이 사 세기 초에 이 교회사에 보면은 로마 황제가 박해를 많이 했을 때, 예, 박해를 많이 했을 때 예수 믿던 사람들 중에 변절을 많이 했습니다. 예, 뭐 예수 믿으면 뭐 망하니까, 예수 믿으면 공직에서 다 쫓겨나고, 예수 믿으면 감옥에 가고 재산 몰수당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어, 신앙생활 하다가 이 박해기가 오면은 어, 그만 변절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 그 변절, 그래서 박해 시기가 몇십 년 가다가 그 황제가 죽고 어, 이 그 유화책으로 바뀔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 황제가 관용하는 그런 정책을 그 다음 황제가 쓰면은 어, 이 교회가 또 편안해져요. 그럴 때 어, 그 박해기에 예수를 어, 떠났던 사람들이 어, 교회로 돌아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 회개합니다. 내 죄를 용서받기 원합니다. 다시 내가 하나님 믿겠습니다. 이렇게 돌아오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것을 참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순결을 지켜야 된다. 이 영적인 순결을 지켜야지 어떻게 예수님을 배반했던 사람들을 우리가 다시 받아주느냐. 교회는 엄격하게 선을 긋고 규칙을 지켜서 한 번이라도 주님을 배신한 자는 받아줄 수 없다 하는 도나투스를 그 머리로 하는 그런 교회 흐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도나투스파는 배교자의 복귀를 반대했습니다. 그런데 이 도나투스파하고 대립됐던 것이 우리가 잘 아는 교부 어거스틴입니다. 우리 이 장로교회에도 큰 기초가 되는 교부 어거스틴이 이 도나투스파하고 논쟁을 하고 결국은 도나투스파는 이단으로 찍혔어요. 왜 그러냐면은 성경에 바로 지금 하나님이 베드로가 주님을 배신했지만은 그가 나중에 면목이 없지만은 주님이 그를 다시 불러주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의 용서가 말이죠. 그 배신한 사람을 용서할 수 없으면은 이 하나님의 용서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의 경우 때문에 이 도나투스파가 잘못됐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또 교회 역사 속에는 너무 어려운 시간에 주님을 굳게 붙들지 못하고 어, 배신했던 사람들이 나중에 회개했을 때 교회가 받아주는 것이 교회 정통교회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물론 신앙을 지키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야 되지만은 인간의 그 한계를 인정해주고 말이죠. 그들이 생명의 위협을 당하든지 그 가족이 생명의 위협을 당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변절을 하고 그들의 믿음이 그 과정을 통과를 못해서 넘어졌다 할지라도 그것을 용서할 수 있는, 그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오려고 할 때 용서하는 것이 교회의 참모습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베드로 같은 사람이 이 한 번도 주님을 부정하지 않고 갔더라면 베드로가 도나투스가 됐을 거예요. 이 초대교회 때 한 번이라도 주님을 배신했던 사람은 다시는 신앙생활 못하도록 교회가 배격하고 배척하는 아마 그런 아주 살벌한 교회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전에 주님을 배반했던 베드로도 주님을 위해서 나중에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히지 않습니까? 주님을 다 부인했고 도망갔던 그 나머지 제자들도 다 순교, 대부분 다 순교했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나중에 목숨을 다 바쳤어요. 주님의 제자라는 것이 부끄러워서 드러내놓지 못하고 왔던 니고데모나 아리마대 요셉 같은 사람들이 나중에는 아무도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더 연고를 주장하기를 두려워할 때 그 처음에 겁을 내고 처음에 두려워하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하고 받아서 장례를 지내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처음에 연약했던 사람들, 처음에 실패했던 사람들, 처음에 믿음이 없었던 것처럼 보이던 그들이 나중에는 주님이 그들에게 더 큰 믿음 줄 수 있고 그들이 더 큰 충성도 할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처음에 큰 소리치고 처음에는 헌신했다고 하지만 나중에 그렇게 못하는 사람도 많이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알고 그 하나님의 용서를 인정하는 이 진리 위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제일 위험한 사람이 한 번도 실패를 안 사람은 위험해요. 실패를 너무 안 한 사람. 지금까지는 어떻게 잘 왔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가지고 큰 소리를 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나오잖아요. 가장 훌륭한 사람들에게도 큰 흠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지 않으면 언제라도 넘어질 수 있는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겸손한 자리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은 불완전한 것 같은 상황을 더 온전하게 여기십니까? 그 불완전한 상황이 우리가 하나님을 더 경험하고 체험하고 알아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불완전한 상황을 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불완전한 속에서 우리가 겸손하고 겸손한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의 도구가 되고 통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불완전함을 허락하시고 어, 주시는 그런 이유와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려울 때 우리 낙심하기보다 이 자리를 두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생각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은혜를 받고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 주신 자리, 그 자리에 전쟁이 있거나 또는 우리의 한계와 실패가 있거나 또는 가시가 있을 때 그 속에서 우리 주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고 우리가 하나님 경험하며 겸손하게 축복의 통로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